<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저는 스코어게임이라는 분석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픽스터로 활동하고 있는 1ST 파워블로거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뭐 사이트 추천이나 뭐 총판 활동하러 이렇게 온 게 아니라 어떻게 분석을 하면은 조금 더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그냥 제 분석법을 이렇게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네요. 일단 대표적인 분석 사이트죠. 예, 돈 안 내고도 분석에 대해서 모든 분석을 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ABC게임이라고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돈도 안 들고, 예, 다른 데서는 이제 분석에 대해서 글을 보려면 돈을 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돈을 안 주고 그냥 편안하게 보실 수 있다. 이 점 참고하시고 <clears throat> ABC게임 이렇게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별거 없는데 여기서 회차별 데이터 분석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한 달 동안 이 회차에서 그림이 어떻게 나왔는지 볼 수 있습니다. 208회차, 저희가 지금 봐야 되는 회차 같은 경우에 지금 홀 4개가 연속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 전에 그림을 보시면은 two box, 퐁당이 다시 two box에 1, 2, 3 연결해서 뭐 거의 이제 1, 2, 1, 2, 1, 2, 3, 4 뭐 여기서 끝나는 경우가 많네요. 이번 회차 같은 특징 자체가 회차의 특징을 잡으셔야 됩니다. 일단은 208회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결되거나 줄을 타는 그런 회차가 많이 없다라는 거, 그 정도만 이렇게 참고를 하셔도 여기서 아, 여기는 장줄 나오는 회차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꺾어도 되겠다, 이 생각을 가지시고, 그러면은 짝을 기준으로 다시 이렇게 분석을 다른 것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짝을 봤으면은 <clears throat> 한번 전체적인 통계를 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홀이 108, 짝이 99, 50대 50 기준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홀보다 짝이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겠죠. 예, 일단은 그렇죠. 그리고 오버에 언더. 그러면은 여기서는 오버가 이렇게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언더가 나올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당연히 언더 같은 경우에는 홀인데 오버가 짝입니다. 하지만 제가 봤던 분석 그대로, 짝 그대로 분석을 했을 때 출주를 한번 연결시켜 보시면은 일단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는 길게 설명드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208회차 짝메인 그냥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일단 보시고 다음 회차부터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드렸던 대로 오버가 상당히 많이 나왔지만 여기 분석에서 대부분의 픽서들은 당연히 여기서 언더를 찍을 겁니다. 언더가 정자리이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당하지 않는 거죠. 우리는 분석법을 알고 어떻게 하는지 알고 그 회차가 어떤 특성을 가졌는지 알기 때문에 절대 저희는 여기를 틀릴 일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면은 다음 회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회차를 보시면은 자, 209회차입니다. 209회차 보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 이 회차를 한번 읽어보시면 퐁당이나 two box 그리고 조금 장줄도 살짝 보이는 기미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two box가 이번 회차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여기도 208회차랑은 거의 비슷한 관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장줄보다는 따로따로 끊어주는 회차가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209회차에서 지금 그림으로 따졌을 때 two box가 타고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짝의 기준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짝을 이렇게 기본 데이터베이스를 놔두고 머릿속에 저장을 해두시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우사, 좌삼, 우가 지금 많죠? 예, 우에 two box도 많이 보였었고 우줄에 좌도 줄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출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계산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구간을 잡는 거죠. 나는 여기서 출줄 퐁당을 볼 것이다. 뭐 예를 들어서 출줄 퐁당이 너무 안 나왔기 때문에 출줄 퐁당을 한번 보고 싶다. 그런 생각 자체가 좋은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그 구간을 미리 알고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한 15회차 정도, 20회차 정도, 30회차 정도 이 그림이 너무 안 나오네. 오늘 하루 동안 이게 안 나오네. 그것만 알고 계셔도 내 머릿속에 그거를 저장을 해놓으면 여기서는 이건데 여기서는 이건데 딱딱 그림이 나옵니다. 그리고 분포는 솔직히 여기는 언더 보는 게 맞습니다. 언더 보는 게 맞는데 여기서는 그러면 좌출을 한번 보고 분석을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좌출보다 우출이 더 많죠. 하지만 저희는 여기서 출줄 퐁당을 봤기 때문에 좌출을 볼 겁니다. 좌출을 보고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줄수 같은 경우에도 퐁당 끼미가 지금 더블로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우사, 좌삼, 우사 이런 식으로 더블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봤을 때 좌삼을 봐야겠죠. 근데 분포도가 지금 오버입니다. 짝이 오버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버가 상당히 많이 나왔고 오버를 계속 줬기 때문에, 그리고 오버가 언더보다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그런 게 있어요. 조금 불안해요. 근데 조금 불안한데 이제 구간을 잡으실 때 어떻게 잡으시냐. 소액 구간이 있고 기본 구간이 있고 마틴 구간이 있고 강승 구간이 있습니다. 그 구간을 잡을 줄 알아야지 돈을 딸 수 있다는 거죠. 이번 회차에 구간도 모르고 강승 자리에 소액 때리고 소액 자리에 강승 때리고 이래버리면 당연히 돈 꼬는 건 당연한 거죠. 저 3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출줄 퐁당을 둘 다 생각하는 과정하에 내가 봤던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분석을 했을 때 저 3짝이 나온다. 여기서는 소액을 봐야겠죠. 구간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기서는 소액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픽스터 활동하면서 한 번도 강승을 준 적이 없습니다. 사다리에 100%는 없기 때문에 결과 볼게요. 자, 올킬은 못했지만 적중을 했습니다.